안녕하세요. 한국사회 이해 이과 가족입니다. 한국의 가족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과거에는 결혼 후에도 부모와 같이 사는 경우가 많아 여러 세대의 가족이 모여 사는 확대 가족 형태가 많았다. 확대 가족을 대가족이라고도 하는데 한국의 전통적인 가족은 조부모, 할아버지, 할머니, 부모, 아버지, 어머니, 자녀, 아들, 딸 등 여러 세대의 가족이 같이 사는 확대 가족이었습니다. 산업화 이후로 현대사회에서는 공부나 취업을 위해 부모와 떨어져 생활하는 자녀들이 많아졌으며 결혼한 이후에도 부모와 함께 사는 경우도 크게 줄어 요즘은 대부분 핵가족 형태가 많다. 과거에는 확대 가족이 많았고 요즘에는 핵가족이 많습니다. 한국의 가족과 친척은 서로를 어떻게 부를까요? 한국에서는 가족과 친척을 촌수로 표시한다. 남편과 아내는 촌수를 따지지 않는다. 영촌입니다. 부모와 자녀 관계는 일촌, 형제 자매 관계는 이촌이다. 부모님과 나는 일촌이고 부모님과 내 동생도 일촌이므로 나와 내 동생, 즉 형제 자매는 일촌 더하기 일촌, 이촌이 됩니다. 형제 자매의 자녀와 내 자녀의 관계는 사촌이다. 나와 엄마는 일촌, 엄마와 엄마의 여동생, 이모 사이는 이촌, 이모와 이모 자녀와는 일촌, 그래서 일촌 더하기 이촌 더하기 일촌 합해서 사촌이 됩니다. 이번에는 탐구활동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보기의 가와 나에 들어갈 용어로 적절한 것은? 과거에는 결혼 후에도 부모와 같이 사는 자녀가 많아 조부모, 부모, 자녀 등 여러 세대의 가족이 같이 모여 사는 가 형태가 일반적이었다. 그러나 산업화가 되고 결혼한 자녀가 부모와 함께 사는 경우가 크게 줄면서 부모와 미혼 자녀, 아직 결혼하지 않은 자녀가 함께 사는 나의 모습을 주로 볼 수 있다.
정답은 사 번 확대가족, 핵가족입니다. 한국의 가족 형태의 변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결혼하는 연령이 점점 낮아지고 있다. 아닙니다. 결혼하는 연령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늦어지고 있습니다. 이. 과거에는 부모와 떨어져 사는 경우가 많았다. 아닙니다. 과거에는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자녀 등 여러 세대가 같이 모여 사는 확대 가족이 많았습니다. 삼. 결혼한 자녀들이 부모와 함께 사는 경우가 크게 줄었다. 맞습니다. 핵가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사. 일 인 가구나 부부만 사는 경우의 비율이 줄어들고 있다. 아닙니다. 비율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늘어나고 있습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한국 가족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 일. 효사상과 유교의 영향을 받았다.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효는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입니다. 이. 개인의 행복을 제일 중요시 여긴다. 아닙니다. 개인보다 가족, 가족 간의 유대관계, 화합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삼. 웃 어른과 평등한 관계를 당연하게 생각한다. 아닙니다. 서열, 누가 높고 누가 낮은지를 따져 윗사람이 가족의 중요한 일들을 결정했습니다. 평등한 관계가 아닙니다. 사. 요즘은 과거와 달리 집안일이나 아기 키우는 일은 주로 여성이 담당한다. 아닙니다. 과거에는 여성이 집안일이나 육아를 주로 담당했는데 요즘에는 남성들도 집안일이나 육아에 많이 참여합니다. 다음 빈칸에 알맞는 단어는 한국에서는 가족 관계에서 서로를 부르는 네모가 있다. 부부간에는 주로 여보, 당신이라고 부르거나 아이가 있을 경우 아이의 이름을 사용하여 뭐뭐 아빠, 뭐뭐 엄마라고 부르기도 한다. 일. 호칭, 이. 친족, 삼. 자격, 사. 사촌. 정답은 일 번 호칭입니다.
다음 중 아래 글의 내용으로 옳은 것은? 배우자의 부모님은 아버님, 어머님이라고 부르는데 다른 사람 앞에서 배우자의 부모님을 지칭할 때는, 말할 때는 아내는 남편의 부모님을 시아버지, 시어머니라고 하고 남편은 아내의 부모님을 장인어른, 장모님이라고 부른다. 시부모는 아직 아이를 낳지 않은 며느리를 보통 새아가라고 부른다. 아이를 낳고 나면 어머마, 아들을 애비야라고 부른다. 아내의 부모는 사위를 부를 때 사위의 성을 앞에 붙여서 뭐 서방이라고 부른다. 예를 들어 사위가 박씨이면 박서방이라고 한다. 최근에는 양성평등의 정신을 더욱 잘 실현하기 위해, 실천하기 위해 아내의 가족과 남편의 가족에 대한 호칭 구분을 없애자는 제안이 나오고 있다. 양성평등이란 남성과 여성, 남자와 여자가 평등하다는 것입니다. 다음 중 아래 글의 내용으로 옳은 것은? 시아버지와 장인어른은 같은 사람을 가리킨다. 아닙니다. 이. 아내의 부모는 사위를 부를 때 애비라고 부른다. 아닙니다. 사위를 부를 때는 사위의 성을 붙여 뭐 서방이라고 부릅니다. 삼. 시부모는 아직 아이를 낳지 않은 며느리를 어머니라고 부른다. 아닙니다. 아직 아이를 낳지 않은 며느리는 아가 또는 새아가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아이를 낳고 나면 그때 어머니라고 부릅니다. 사. 최근에는 아내의 가족과 남편의 가족의 호칭을 구분하지 말자는 제안이 나오고 있다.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평등하다는 양성평등을 실천하기 위해서입니다. 나의 여동생의 자녀와 내 자녀는 몇 촌인가요? 일. 일촌, 이. 이촌, 삼. 삼촌, 사. 사촌. 정답은 사촌입니다. 일촌은 부모와 자식 사이입니다. 이촌은 형제, 자매 관계입니다. 삼촌은 내 자녀와 내 형제, 자매의 관계입니다. 예를 들어 내 아이와 내 남동생이나 여동생은 삼촌 관계입니다.
밑줄에 알맞은 말을 보기에서 찾아보세요. 일. 아내는 남편의 누나를 형님이라고 부른다. 남편의 누나를 부르는 호칭은 형님입니다. 아내는 남편의 형을 아주버님이라고 부른다. 삼. 아내는 남편의 여동생을 아가씨라고 부른다. 사. 아내는 남편의 남동생이 결혼을 안 했으면 도련님, 결혼을 했으면 서방님이라고 부른다. 밑줄에 알맞은 말을 보기에서 찾아보세요. 일. 남편은 아내의 오빠를 형님이라고 부른다. 이. 남편은 아내의 언니를 처형이라고 부른다. 삼. 남편은 아내의 여동생을 처제라고 부른다. 사. 남편은 아내의 남동생을 처남이라고 부른다. 밑줄에 알맞은 말을 보기에서 찾아보세요. 일. 아내는 남편의 누나를 형님이라고 부른다. 이. 남편은 아내 오빠를 형님이라고 부른다.